아, 근데 저 고민인 게 있어요. 제가 여기에 이 뭐라 하죠? 볼살이라고 해야 돼. 볼살도 아닌데 제가 보조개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죠? 이거 이 친구. 이 친구가 제가 이렇게 말할 때나 웃을 때 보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요, 계속. 그래서 아, 이 친구 어떡하지? 나 고민이야, 고민. 이 친구. 그래서 가끔씩 방 봐봐 이렇게 말하면은 사실 이쪽은 이제 없으니까 보조개가 괜찮은데 이쪽은 이렇게 해서 얼굴 이렇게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아무튼 그게 고민이었어요.